자, 지금 시간이 2022년 6월 29일 오늘 수요일이고요. 오후 7시 54분입니다. 테슬라. 자, 월봉은 몸통이 점점점 커지고 있어요. 아래 꼬리가 짧아지고 몸통이 커지고 있습니다. 두 가지 케이스를 보셔야죠. 지난달 저가를 깨느냐. 그리고 지난달 저가를 깨지 않는다고 해도 이제 곧 이틀 뒤면 다음 달이 되잖아요. 다음 달에 이번 달 저가를 또 깨느냐. 이 두 가지를 다 체크해서 보셔야 돼요. 만약에 다음 달에 이번 달 저가를 깨면 620.57은 당연히 깨질 거고요. 그 다음에는 말씀드렸던 2021년 3월달 저가로 회귀할 겁니다. 이거는 아마 확률상 갈 확률이 높아요. 여기 요거 지금 이걸 안 깰 수가 없어요. 저가를 깨면 여기가 깨질 거예요. 나스닥 지수도 2021년 3월달 저가 깼거든요. 12,397. 그러면 결국에는 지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동기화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, 예, 테슬라도 2021년 3월 저가를 깰 확률이 높습니다. 결국에는 저가를 깨면 간다고 봐요. 저가를 깨면. 현재 거래량은 94.20%. 그러면 이제 거래량이 맨 위로 올라갈 거예요. 이틀 남았는데 6% 가지고는 이틀 못 버티거든요. 이제 결국에는 거래량이 늘고 고저종이 고가 종가는 하락하는 거죠. 저가는 아직 안 깨졌으니까. 그래서 일단은 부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상태는. 지금 이틀 남았는데 이걸 양봉으로 돌린다? 돌릴 수 있을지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월봉은 지금 상태는 부정적이다. 주봉도 부정적이죠. 아래가 열려 있어요. 기본적으로 위로 열려 있는데 아래로도 열려 있기 때문에 내려가는 걸 막을 방법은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. 자, 이제 일봉. 일봉은 여기서 상승 추세가 끝났고 여기서는 이제 볼린저 밴드 5 하단선까지 다 죽인 상태예요. 그리고 오늘부터 이제 하락에 유리한 시간대가 됐는데 오늘은 종가. 오늘은 종가 하락 여부고, 오늘 종가 하락하면 제가 봤을 때 이제 내일부터 하락 시간대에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. 그리고 내일이 말일인데 오늘 내리고 내일 내리면 월봉이 좋을 수가 없어요. 그러면 결국에는 저가, 이번 달에 저가를 다음 달에 깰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봐야 됩니다. 자, 오늘은 종가만 봐야 돼요. 오늘은 종가만 본다. 예. 그리고 오늘 상승하면 내일 상승할 여지가 있는 거고, 오늘 하락하면 상대적으로 내일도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상태에서 가장 기준이 되는 건 월봉입니다. 월봉이 전봉 저가를 붕괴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또는 전봉 저가를 붕괴하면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부분은 꼭 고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